말씀은 사사기 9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져온 성경으로 377페이지 있습니다. 사사기 9장 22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아멘. 사람의 욕심에 브레이크가 있을까요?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싸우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기드온은 세겜에서 첩을 한 사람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이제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아비멜렉의 이름의 뜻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답니다. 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히브리 성경에는 이 아비멜렉을 가리켜서 사악하게 판단한 판관이다라고 이렇게 정언한다고 합니다. 근데 학자들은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은 블레셋 왕들이 공통적으로 사용했던 이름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도 보면 아브라함과 그 이삭 대 그랄 왕이라고 나오죠. 그 블레셋 왕의 이름이 이제 아비멜렉이라고 그렇게 성경에도 나옵니다. 그러기에 기드온이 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으로 지은 것은 이 강력한 국가를 이루는 왕처럼 살아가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 가운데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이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때문인지 아니면 당시에 배다른 형제가 70명이나 있는 현실 속에서 자신이 생존할 방법을 찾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아버지 기드온의 권력을 흡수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기드온이 죽은 이후에 외가의 가족들을 찾아가서 한 가지 제안을 하죠. 그것이 사사기 9장 2절의 내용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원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이 아비멜렉의 계획을 들었던 이 친족들은 그의 계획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외가 친족들이 모아준 돈을 가지고 이 아비멜렉은 용병을 사죠. 그리고는 그들을 통해서 자신의 배다른 형제 70명을 다 죽여버리고 맙니다. 근데 그 비참한 현실 현장에서 하나님은 요담이라는 아들을 한 사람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담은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아비멜렉의 천인공노할 만행을 이제 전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이 아비멜렉을 해코지할 수 없었어요. 요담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아비멜렉은 이스라엘을 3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과 앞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이렇게 악행을 행한 아비멜렉을 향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 말씀처럼 아비멜렉은 자신의 친족들에게서 배신을 당하죠. 지금의 자신이 있게 도와주었던 바로 그 사람들에게서 그런 버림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특히 저 같은 목사들은 저희들끼리 하는 이야기예요. 밖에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건 목사들끼리 하는 이야기니까 밖에 나가서 입 꽉 아시죠? 딱 무슨 말이냐면 교회를 이렇게 가잖아요. 새로운 교회를 가면 제일 먼저 다가오는 사람은 경계하라 그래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반드시 배신한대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도 보니까 그 목사님을 모시고 왔던 분들이 본인하고 생각이 안 맞으니까 그분들이 내쫓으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목회자들끼리 하는 이야기 중에 새로운 교회에 갔을 때 가장 먼저 친절하게 다가와서 막 접촉하는 사람들, 가장 나를 막 생각하는 것처럼 막 그런 사람들은 조심하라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인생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 않으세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보면 우리가 어느 뭐 회사를 가든 뭘 하든 가장 먼저 가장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들은 사실은 목적이 있죠. 이유가 있어요. 물론 성품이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배신을 당해서 아픔을 겪고 왔던 경험이 아마 여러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비멜렉은 자신의 친족들에게서 버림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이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증언하죠. 우리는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온전히 믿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하는 예화 중에서 요즘 많이 하는 예화 중에 있잖아요. 한 사람이 절벽에 매달린 사람이 처음에 하나님을 찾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자신이 원하는 대답이 아닌 것을 보고는 하나님 외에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존재를 찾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분노하게 하고 힘들게 해왔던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적절한 보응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상대가 내가 상대할 수 없는 위치에 있거나 내가 힘이 없어서 포기할 수밖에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를 배신했던 상대가 너무나 비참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는 오히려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포기하기도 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하기 전까지 요담 또한 이러한 심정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역대 20장에 보면 모압과 암몬 족속이 여호사밧 왕과 전쟁을 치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치르기 전에 하나님은 레위 사람 야하시엘의 입을 통해서 여호사밧에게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러한 야하시엘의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여호사밧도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곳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미. 근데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 홍해 앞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쳤던 모세의 선언이 보이지 않습니까? 모세가 또 이스라엘 홍해 앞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모세도 동일한 비슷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하게 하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전쟁을 치르던 중에 맷돌에 맞아서 죽게 합니다. 칼에 맞아 죽은 게 아니고요. 성벽 위에서 여인이 떨어뜨렸던 맷돌에 맞아서 머리가 깨져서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도 70명이 흘렸던 그 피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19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나를 배신한 사람이 잘 되어가는 것을 볼 때가 있을 겁니다. 그 결과 억울함에 눈물을 지을 때도 있죠. 그리고 때때로 우리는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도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태도를 계속 유지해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내 마음과 싸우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도우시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반드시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오늘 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의 삶들 속에서 수많은 일들을 겪어 가시잖아요. 그 과정 속에서 오늘 또 나를 이기게 하시는 그분의 손을 붙잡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수많은 일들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 경험의 현장에서 우리는 무수히 많은 눈물을 흘릴 때가 있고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 앞에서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 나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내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삶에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